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다음 주부터 스타벅스 커피 가격이 줄줄이 오른다고 합니다. 아메리카노와 카페라테 등 46종의 음료 가격이 100원에서 400원가량 오른다고 하네요. 몇백 원 차이라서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아메리카노로 예를 들면 4,100원에서 4,500원으로 오르는 거니 10% 가까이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월급도 이렇게 오르면 상관없는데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죠. 스타벅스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매년 가격 인상 요인이 있었는데 자체적인 비용 절감으로 내부적으로 흡수해왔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원두 가격 등이 계속해서 오르고 물류비가 상승하면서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의 지난 10년간의 가격을 찾아보니까 관계자의 말이 틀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난 7년 동안이나 같은 가격을 유지해왔으니까요. 매년 1.4% 오른 거니까 물가 상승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착한 커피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것 같네요. 뭐 10년으로 따지면 그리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어쨌든 당장에 10% 가까운 가격이 오르게 되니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죠. 하지만 저는 아무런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스타벅스 주식을 148주 갖고 있는데요. 이 주식으로 작년 한 해 받은 배당금이 세후로 231달러입니다. 지금 환율이 1200원 정도니까 27만원 정도 되겠네요. 이번에 오르게 될 아메리카노 가격인 4,500원으로 나누면 61잔 정도가 되는데요. 스타벅스에서 주는 배당금으로 일주일마다 한 잔 이상의 아메리카노를 마실 수 있는 거죠. 매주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찍어내는 기계를 갖고 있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근데 스벅커피의 가격이 오르면 제가 마실 수 있는 커피의 잔수도 줄어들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스타벅스의 배당금은 2012년 한 주당 0.36달러에서 올해 2022년 최소 1.96달러로 400% 넘게 증가했습니다. 연평균으로 따지면 매년 18.5%가 올랐고요. 커피 가격이 오르는 속도보다 배당금 증가하는 속도가 더 빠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저는 평생 스벅에서 주는 돈으로 스벅커피 마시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비자로서만 아니라 생산자, 즉 주주로서의 포지션을 갖게 되면 무섭게 오르는 물가에 조금은 태연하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주식이 소비자에게 비용 전가를 할 수 있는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다면 말이죠. 스타벅스뿐만 아니라 코카콜라의 콜라, 애플 아이폰도 그렇죠. 이런 제품의 가격이 조금 올랐다고 다른 콜라를 마시고 다른 스마트폰을 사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요. 점점 주식 투자가 부자가 되는 것보다도 생존을 위한 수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면서 좋은 자본을 확보하는 게 당연한 것 같기도 하고요. 돈을 빨아들이는 기업의 지분을 단단히 붙잡고 먼저 경제적 생존 후에 경제적 여유, 경제적 자유, 그리고 경제적 풍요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유에서 자유로 가는 어딘가에 위치한 것 같은데요. 경제적 풍요의 길까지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